어떤 분야든 존경받는 지도자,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집중력, 소통 능력을 기본적으로 갖춰야 하는데요. 다양한 분야의 리더를 만나 그들이 치열하게 살아온 삶의 지혜와 경험을 다양한 소통으로 풀어가는 이 시간, 더 인터뷰. 안녕하세요, 홍수민입니다. 오늘 만나볼 주인공은 누구보다 바쁜 시간을 보내면서 하루를 초단위로 쪼개서 사는 분이라고 합니다. 무슨 사연이길래 이렇게 바쁘게 보내는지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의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방자치TV는 처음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오시는 길 어떠셨나요?
뭐 그렇게 막히진 않고 예, 수월하게 잘 왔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너무 환영하다는 말씀 먼저 전해드리고 싶은데요. 의장님 먼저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하남시 의회 의장 금광연 의원입니다. 이제 하남시 의회가 시민 여러분들의 복리 증진을 위해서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후반기 행정사무감사를 통해서 우리 집행부가 어떠한 일을 했는지, 잘했는 거는 잘했고 또 못했는 건 못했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한번 이렇게 훑어볼 생각입니다. 의회를 신뢰해 주시면 우리 하남시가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시민 여러분, 하남시 의회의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 잘 들었습니다. 요즘 바쁘게 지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프닝에서도 의장님이 정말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다라는 언급이 잠깐 나왔었잖아요.
네,
어떤 일 때문에 바쁘신지 여쭤보고 싶어요.
지방의회는 2년마다 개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전반기에는 하남시의회 도시건설위원장을 맡았다가 후반기에 의장직을 맡았습니다.
네.
의장이란 자리는 이제 단순한 의원의 자리에서 떠나서 기관장으로서의 역할이 필요해서 주민들과의 더 촘촘한 소통, 주민들과의 관계 개선을 위해서 여러 가지 행사 또 소통을 위해서 다니다 보니 정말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벌써 말만 들어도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의장님이 좋아하는 스포츠 종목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어떤 건가요?
네, 모든 국민들이 좋아하고 즐기는 배드민턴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배드민턴은 남녀노소 또 사계절 전춘으로 할 수 있는 운동이고, 또 운동을 통해서 주민들과의 접점을 넓히고 소통할 수 있는 운동과 소통, 주민들과의 관계를 개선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일거양득의 스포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정말 건강해지기도 하고 또 주민들의 이야기도 들어볼 수 있는 좋은 스포츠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의장님 보면 다른 스포츠도 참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좀 배워보고 싶은 스포츠나 아니면 배드민턴 말고도 이것도 조금 자신 있다 하는 운동도 있을까요?
예. 청소년기에는 여러 가지 운동을 했었습니다.
아, 네.
근데 지금은 이제 배드민턴을 하고 또 다른 운동도 하고 있는데 전문적으로 하는 운동은 이제 모든 분들이 요새는 즐기고 있는 골프도 즐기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골프도 정말 멋진 취미입니다.
네.
너무 잘 어울리세요.
네.
<laughs> 네, 하남시에서 거주하는 주민분들께서 좀 취미 활동 추천을 좀 받으시고 싶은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하남시에서 하기 좋은 취미 활동 뭐가 있을까요?
일단 우리 하남시는 한강을 접하고 있는 정말 아름다운 수려한 도시입니다.
네.
그래서 그 한강을 중심으로 시민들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파크 골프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아쉽게도 우리 하남시에 아직 제대로 된 파크 골프장이 없어서 여러 가지 다양하게 대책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번 하남시를 가본 적이 있는데 그때 느꼈던 게 길이 참 넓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뛰기도 좋은 곳이 아닐까 싶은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우리 하남시의 올림픽 체육시설인 조정 경기장이 있습니다.
네.
조정 경기장 한 바퀴가 5km인데요.
오.
약 5천 명이 한꺼번에 뛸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자유롭게 오셔서 운동도 하고 한강을 즐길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하남시입니다.
네, 운동과 취미 얘기가 나와서 이것도 안 여쭤볼 수가 없는데 하남시 가면 이건 꼭 해야 된다. 혹은 여기는 꼭 방문해야 된다 싶은 곳이 어디일까요?
하남시는 일반적으로 여가시설로 즐길 수 있는 검단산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네.
아주 접근성이 뛰어나고 전철역에서 도보로 한 5분에서 10분이면 등산을 할 수 있는 곳이라서 거기 올라가면 서울 서초구까지 보입니다.
네. <gasps> 네.
정말 청명한 날에는 그렇고요. 우리 롯데월드는 아주 잘 보이는 그런 곳이고요.
네.
수도권 주민들이 많이 애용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저도 들어본 것 같아요.
네.
검단산. 한번 기회가 되면 꼭 저도 <laughs> 가서 등산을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방문해 주십시오.
그리고 개인적으로 최근에 경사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게 어떤 건지 또 자랑 <laughs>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네. 제가 아이가 둘인데요.
네.
큰 아이가 딸이고 둘째 아이가 남자아이인데 큰 아이가 2년 전에 결혼을 했습니다. 예.
네.
근데 얼마 전에 너무 감동적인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그 아이가 태명이 햇살인데요.
어떤 거죠? 네.
아이를 가졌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너무 지금 감동적이고 설레고 아이를 볼 날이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너무 축하드린다는 말씀 네, 전해드리고 싶고요.
감사합니다. 네.
또 할아버지가 되시기엔 너무 젊으신 것 같은데 만약 아이가 태어난다면 이게 조금 기대된다 싶은 것도 있으신가요?
할아버지가 되겠지만 실제로 제가 또 아이에게 잘 못해줬던 부분들이 많이 생각이 납니다.
아, 네.
그래서 더 그 아이에게 잘해줘서 정말 이 아이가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좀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할아버지 얘기가 나와서 추가 질문을 드리자면 이 저출산이 조금 네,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되는지 혹은 어떤 점이 좀 크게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의견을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저출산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 우리나라 출산 정책이 급변하면서 또 시대상에 맞춰 지금 이렇게 저출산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이 정말 자유롭게 이 사회에서 일할 수 있는 일단 근무 환경이 일단은 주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다음에 어쩌면 우리 해외에 있는 동포들 이민 정책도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1인 가구가 40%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1인 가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맞춤형 정책을 저희들이 제도적으로 뒷받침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구체적으로 고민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는 제가 좋아하는 코너가 시간이 왔는데요. 사진을 보내달라고 요청을 드렸잖아요.
네.
좀 의장님께 소중한 사진이 뭔지 한번 궁금한데 첫 번째 사진부터 저희가 보겠습니다. 네, 의장님이신 거죠?
네, 네.
네, 쓰레기를 줍고 계신 것 같은데 맞나요? 네, 이게 어떤 사진인가요?
맞습니다. 지난 지방선거 전 2022년 5월경으로 기억이 됩니다.
네.
우리 하남시 관내에 있는 배수로에서
네.
너무 배수로가 약간의 그 쓰레기로 있어서 저희들이 나가서 이 쓰레기도 줍고 또 환경정화 활동을 하면서 함께하는 소통하는 장을 만들기 위한 플로깅을 하는 장면입니다.
네. 네. 플로깅이라는 용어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어떤 의미인가요?
네네. 플로깅이라면 조금 생소하기는 한데요.
네.
우리가 걸으면서 환경을 생각하고 쓰레기도 줍고 이렇게 서로 대화도 나누면서 환경의 중요성을 함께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이 플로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지금까지 들어봤을 때 배드민턴도 그렇고 플로깅도 그렇고 좋은 활동을 하면서 또 주민들과 소통하는 기회를 항상 <laughs> 네, 찾고 계신 것 같아서 너무 멋지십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그럼 두 번째 사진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릴 때 사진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친구들 제가 이 사진을 보면서 아, 의장님이 어디 있을까 혼자 생각을 하면서 봤는데 못 찾았어요.
그러시죠?
네. <laughs> 어떤 분이 의장님이신가요?
저 사진에 보면은 4명이 있는데요.
네. 네.
어렸을 때는 사총사란 말을 썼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친구들이 1973년도에 봄소풍을 갔었습니다.
네.
거기 오른쪽에서 두 번째 위상이 줄무늬 있는 깜장 고무신을 신고 있는 사람이 저입니다.
네, 그때는 고무신을 신고 활동을 하던 시기였나요?
네, 그런데 보시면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친구들이 이제 운동화도 신고 했는데 저 혼자 깜장 고무신을 <laughs> 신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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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저 친구들의 근황은 알고 계실까요?
네, 네.
아, 네.
그 제일 왼쪽에 있던 친구가 변호사를 거쳐서 지금 여러 가지 지역에서 대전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 네. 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친구는 농협의 지역본부장을 거치고 이제 퇴직을 했고요.
네.
제 바로 옆에 있는 제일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제 고향에서 아버님 사업을 물려받아서 열심히 생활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네. 네. 그 근황을 정확하게 알고 계신 <laughs> 것 같은데 어린 사진을 보니까 또 의장님의 어린 시절이 어땠는지도 궁금해졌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뭔가 친구가 많으셨을 것 같기도 한데 어떤 어린이셨나요?
호기심이 많고 또 친구들을 좋아하고 공부보다가 놀고 운동하는 걸 좋아했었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친구들하고 우정관계를 더 중시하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까지도 활동 이렇게 많이 하시는 게 어릴 때부터 있었던 성향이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네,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마지막 사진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이건 최근 사진인 거죠? 가족 사진인 것 같은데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큰아이는 저 오른쪽에 있는 딸아이고 작은 아이가 뒤에 있는 남자아이인데 저 옆에는 제 아내입니다.
네. 아, 네.
제가 성동구 사근동에 있는 대학을 다녔는데요.
아, 네.
거기서 이제 박사학위를 2016년에 공직 생활을 할 때 받은 그 사진입니다.
네. 네. 네, 박사 학위까지 하시면 정말 바쁘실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청년들 중에서 아, 시간 관리가 너무 어렵다. 이 두 가지를 챙기기가 너무 어렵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이 두 가지를 다 챙길 수 있었다. <laughs>
네. 박사학위를 하려고 한 목적이 있습니다.
아, 네.
제가 지방행정의 전문가로서 제 자신을 한번 발전시켜 보자고 생각을 해서 석박사를 다 행정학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그 과정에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직장과 학업을 병행한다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었는데 그래도 어떤 목표의식을 세워서 조금이라도 나 자신과 우리 사회를 생각한다 그러면 좀 어렵지만 꾸준히 끈기 있게 공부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젊은 친구들에게 권면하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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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질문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9대 하남시의회 후반기를 이끌게 되셨잖아요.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준비하고 계신지 궁금해요.
이제 과거와 달리 답을 정해놓고 조직을 운영하는 그런 경직된 자세를 지양하고 불편하거나 거부간 대화도 마다하지 않고 주민과 항상 배우고 함께하는 그런 진실된 자세로 나가고자 합니다. 무엇보다 매사를 공정하고 정성을 다해서 이끌어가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관계 중심적, 변혁적 리더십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지방의회는 중앙정부는 국회법에 의해서 국회의원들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지방의회는 지방자치법 속에 지방의회가 일부 들어가 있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이제 33년이란 지방자치시대가 열렸는데 아직도 여전히 과거에 사로잡혀 있어서 안 되겠다는 생각에 지방의회법 제정을 위해서 경기도 내 저를 포함해서 31개 시군 의장님들과 함께 뜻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지방의회법이 제정이 되면 지방의원들도 독자적으로 지방을 위해서 어떤 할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고 그 법적 장치 속에서 완결된 지방자치를 만들어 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지금 지방의회법을 제정코자 힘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정말 탄탄한 의회를 만들기 위해 더 노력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의회에서 현재 준비하고 계시는 사업이나 추진 예정인 게 있을까요?
과거에 우리 하남시 의회가 하남시청이라는 집행부로부터 완전히 독립이 된 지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청사 자체도 집행부가 일부를 쓰고 있어서 제가 와서 이 집행부로 하여금 우리 의회에는 의회 건물로만 활용을 하겠다. 그래서 집행부가 일부 쓰고 있는 부분을 다 철거를 시키고 저희 하남시 의회 독자적인 회의실, 간담회장 뭐 이런 부분을 새롭게 꾸미고 있습니다.
네. 권익보호 전문 행정사를 개업하신 바가 있잖아요.
네,
그게 어떤 건지도 설명 부탁드릴게요.
제가 국민권익위원회에서 근무를 했는데요.
네.
권익보호의 전문 행정사는 우리 행정기관 등으로부터 정말 우리 모든 국민들이 한 번씩은 접하는 처분으로부터 위법 부당한 사항이 다수 발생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일부 분들은 법률 전문가들인데 의뢰를 해서 해소를 하는데, 그렇지 못한 다수의 또 서민분들은 어딘가에 호소를 하고 자기의 억울함을 밝혀내기 위해서 누군가를 찾아야 되는데 그 역할을 하는 전문 행정사였습니다.
오랫동안 공직 생활을 하셨잖아요. 그런데 정치를 시작하게 된 계기 혹은 이유가 뭔지도 궁금합니다.
네, 권익보호 행정사를 하면서 주민들에게 정말 이제 봉사하는 후반기 삶을 살아야 되겠다고 다짐을 하고 들어왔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근무했던 곳도 그렇고 행정기관의 문턱이 아직은 여전히 높고, 그리고 행정기관의 공직자들의 생각이 아직은 조금 소극적이라서 제가 제도권으로 들어가서 이런 부분을 제도를 좀 바꾸고 또 실제적인 시민들의 권익이 보호로 이어질 수 있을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 정치의 문을 두드리게 된 겁니다.
네. 네. 그렇다면 정치를 하면서 아, 내가 이것만은 꼭 지키겠다라는 소신이 있다면 어떤 게 있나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일단은 첫 번째가 섬김입니다.
음.
모든 정치인이 다 그렇게 돼야 되겠지만 저는 시민들 일단 섬김, 두 번째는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공정해야 된다. 그리고 그런 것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기왕에 하는 것 정성을 들여서 해야 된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시민들에게 어떠한 경우에도 신뢰를 잃지 않고 정말 그런 의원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입문을 하게 됐습니다.
네, 현재까지 진행하신 사업이나 이런 추진 경과를 보면 정말 신뢰가 가득한 <laughs> 의장님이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역 주민분들이나 같이 일하시는 분들께서 키워드로 좀 이렇게 별명 같은 것도 많이 붙여주실 것 같아요.
네네.
그중에서 좀 마음에 들거나 아, 이 별명과는 내가 좀 찰떡인 것 같다 싶은 게 있으셨나요?
일에 대한 욕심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 후반기 의장을 맡으면서 제가 토요일, 일요일, 주말이 사실 없습니다.
네.
근데 정말 보람이 있습니다. 근데 마침 그렇게 다니니 제 동료가 저에게 월, 화, 수, 목, 금 광연으로 지어줬습니다.
오, <laughs>
그래서 저에게 딱 맞는 것 같습니다.
토일 대신 성함으로 이렇게 <laughs> 네, 그만큼 성실하게 바쁘게 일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나중에 지역 주민들에게 어떤 의장으로 기억에 남고 싶으신가요?
과거 구태한 정치인이 아니다.
네.
또 신뢰를 저버리지 않는 사람이다.
음.
정말 시민과 함께 호흡했던 사람이다.
그러면서 그 의장이 적어도 우리 시민들에게 있어서 권익에 대한 부분만큼은 많은 제도를 통해서 보호해줬다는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네, 이 신뢰라는 키워드가 너무 인상적입니다.
네.
네, 그 시민들과 만나면서 많은 시민들을 만나셨잖아요.
네.
좀 기억에 남는 시민이 있었을까요? 뭐 특별한 에피소드나 그런 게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시민분들하고 뭐 여러 가지가 많았습니다. 사실 많았는데 정말 우리가 일반적으로 접하지 못하는 시민분들이 좀 계층이 있습니다.
네. 아, 네.
그 계층은 아마 소외되고 그늘진 곳에 있는 장애인 가족들입니다. 그 장애인, 중증 장애인 직업재활 장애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가면 일반 장애를 가진 분들이 아니라 중증 장애인들, 그러니까 혼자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분들이 자기네들이 재활하기 위해서 작업장에서 일을 하는 곳입니다.
아, 네. 네. 네.
거기서 그분들을 만나볼 때마다 우리 사회 또 우리 지방의원이지만은 정치인들이 뭘 해야 될 것인가를 깨닫게 해주는 곳에서 저희들이 조금이라도 조례를 재개정해서 그분들에게 삶의 의욕을 북돋아 줄 때 정말 기억이 많이 남았습니다.
네. 정말 따뜻한 의장님의 마음이 잘 느껴졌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하남시의회 포부나 각오 같은 게 있다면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특별하게 포부나 각오보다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지방자치 33년을 지나면서 이제는 정말 전문화되고 지방의원도 중앙에 있는 국회의원 못지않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 또 이제 지방의회법을 제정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현재 저희들은 지방자치법 속에 하나의 편이 들어가 있는 것이지 지방의회 전반에 관한 총괄할 수 있는 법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족한 지방의회 활성화 발전을 위한 지방의회법 제정을 위해서 같은 우리 경기도 시군의장단이 함께 힘을 합치고 지금 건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아까 제가 그 가족 사진이 자꾸 생각이 나요. 너무 화목한 모습이 인상 깊은데 이 화목한 가정을 위해서 이런 팁이 있다 싶은 게 있으신가요?
글쎄, 그렇게 제가 뭐 <laughs> 가족 화합, 뭐 화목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일은 사실 못했습니다.
네. 네.
못했는데 각자가 자기가 맡은 직장도 마찬가지지만 가정에서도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충실히 하고 가족들을 위해서 뭐 그렇게 거창하지 않지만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해야 될 일을 하면서 아이들과 대화도 하고 그럼으로 해서 가정이 뭐 남보기에는 화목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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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기본에 충실하자라는 키워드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의장님께서 정말 자랑하고 싶은 거, 네, 사적인 것도 공적인 것도 다 좋습니다. 뭔가 그런 게 있다면 마음껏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으신가요?
일 욕심이 아까 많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일을 이렇게 분산시켜서 좀 하지 못하고 앞에 있는 대로 다 제가 하고자 하려고 그렇게 하는 좀 그런 욕심이 있어서 때로는 제 자신이 많이 그 부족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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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제가 좀 어쩌면은 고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아마 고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꼭 자랑하고 싶은 거는 우리 하남시 의회 제가 발의한 조례 중에서 민원 행정 배심원제를 제가 조례를 제정했고요.
네.
고충처리 위원회 제도 조례도 제가 전면 개정을 해서 만들었는데 그 부분은 일단 모든 기저에 시민들의 억울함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한 번의 행정기관에서 처분한 것이 종국에 이어져서는 안 되겠다. 정말 이게 제대로 된 처분인지에 대한 조례입니다. 그래서 이 조례는 아마 전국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시민들에게 정말 억울하지 않는 하남 시민으로서 어느 시군보다 억울하지 않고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시민들 하남시가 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런 조례를 만들었다는 게 제 자랑입니다.
네, 하남 시민들에게 너무나도 든든한 의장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말씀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뢰 정치를 위해 늘 공부하고 또 공부하고 계신 금광연 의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의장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남시의회 의장 금광연 의원입니다. 33만 시민 여러분이 있어서 우리 하남시 의회가 날로 성장 발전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이 우리 하남시 의회를 발전시키고 결과적으로 시민들의 복리 증진을 도모할 수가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만에 우리 하남시 의회를 방문해 주신다면 여러분이 시의장이 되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 하남 시민들이 즐거워할 때 함께 즐거워하고 시민 여러분들이 울 때 함께 우는 그런 시민의 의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시대 진정한 리더를 만나 진솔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더 인터뷰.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